엄마 동영상이야.
어린이들이 낙산사에 있는 범종을 타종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에 시연이. <laughs>
불교에서는 삼이라는 숫자가 대표적인데요. 세 번의 타종을 마치고 낙산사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선익과 함께하는 국내 여행 낙산사.
어, 소리 맛있다.
지금 정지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낙산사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영어관광통역안내사 선익입니다. 대한민국 관광업 발전에 기여하기 위하여 역사, 문화, 트렌드, 관광지 등을 영상으로 만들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덕분에 제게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힘내라는 차원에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부족한 부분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양군에 있는 낙산사에 다녀왔습니다. 낙산사는 설악산과 더불어 인기 있는 속초 여행 코스로 관동팔경의 하나입니다. 주차장에서 백여 미터 정도 걸어 올라가면 낙산사를 만나게 됩니다. 낙산사는 강원도 양양군 오봉산에 있는 절로 육백칠십일 년 신라 문무왕 십일 년에 의상대사가 창건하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이 머무른다는 산스크리트어인 보타락가산에서 낙산이라는 이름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낙산사를 창건한 의상대사가 누구인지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의상대사는 육백이십오 년 경주에서 태어나 육백사십사 년 선덕여왕 십삼 년에 승려가 되었습니다. 육백오십 년 원효대사와 함께 현장법사가 인도에서 새로 들어온 불경을 배우기 위해 중국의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려 했으나 요동에서 첩자로 몰려 사로잡히면서 실패하고 신라로 되돌아왔습니다.
이후 의상대사는 육백육십일 년 문무왕 원년에 당의 사신을 따라 백길로 중국 여행을 떠났고 육백칠십일 년 문무왕 십일 년에 신라로 돌아왔는데 삼국유사에는 당나라 군대가 신라를 공격하려 한다는 정보를 알리기 위해 서둘러 돌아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보다 앞선 육백오십 년에 당나라로 떠났다면 육백육십 년에 돌아왔을 텐데 그러면 당나라 군대의 동향을 파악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때 만약 전쟁 대비를 하지 못했다면 지금의 우리나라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또 현장법사가 천축으로 불경을 가지러 가지 않았다면 의상대사가 당나라로 갔을까요? 재미있는 역사의 연결고리라고 생각됩니다. 당시의 시대 상황은 매우 복잡했습니다. 신라 문무왕은 육백육십육 년부터 고구려 정벌에 나섰으며 당나라 군대와 연합해 평양성을 공격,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를 함락시켰습니다. 이후 당나라는 신라에 대한 지배 야욕을 보이게 되었고 신라는 당나라와의 전쟁을 선택했습니다. 작은 나라가 대국을 상대했어야 하는 상황이 육백칠십육 년까지 이어졌으며 문무왕이 왕위에 오른 지 십오 년 만에 길고 긴 전쟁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육백칠십일 년에 창건된 낙산사는 조국 수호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의상대사는 당나라의 공격 정보를 알리려 귀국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의 왕은 문무왕으로 왕이 되기 전부터 아버지인 무열왕과 함께 전장을 누비며 공을 세웠고 통일 이후에는 나라의 기틀을 세운 왕답게 그 정보를 듣고 대비를 하게 됩니다. 또한 의상대사는 위기의 신라를 구하기 위해 관세음보살이 양양 지역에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관세음보살을 만나고자 낙산사 동쪽 벼락, 지금의 의상대에서 이십칠 일 동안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당시의 불교는 종교이자 국가의 통치 이념의 역할을 담당했기 때문에 의상대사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는 지금 의상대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상대사는 이십칠 일간의 기도에도 뜻을 이루지 못했고 바다에 투신하려 하였습니다. 이때 바닷가 굴 속에서 희미하게 관세음보살이 나타나 여의주와 수정염주를 건네주며 내 전신은 볼 수 없으나 산 위로 수백 걸음 올라가면 대나무 두 그루가 있을 터이니 그곳으로 가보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그곳이 바로 낙산사에 있는 원통보전터라고 합니다. 이를 계기로 오봉산에 관음보살이 있는 낙산이라 여겨 낙산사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내부적 단합이 중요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중생의 괴로움을 구제하는 관음보살을 모시게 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보타락 또는 보타락가는 산스크리트어로 관음보살이 산다는 전설의 산으로 인도 남쪽 바다 건너 섬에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보타락의 이름을 따온 지명이 여럿 있다고 하는데요. 낙산사의 이 층 누각을 보타락이라고 합니다. 이 층 누각이 마치 경회루처럼 보이지 않나요? 지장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장전은 염라대왕 등 시방을 모신 전각인데 지장보살을 모시고 있습니다. 지장보살은 석가의 위촉을 받아 석가가 죽은 뒤 미래의 부처님인 미륵불이 출현하기까지 일체의 중생을 구제하도록 의뢰받은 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과 함께 가장 많이 신앙되는 보살이라고 하는데요. 지장보살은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지옥에 몸소 들어가 죄지은 중생들을 교화하고 구제하는 지옥세계의 부처님으로 신앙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보타전입니다. 낙산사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음성지임을 상징하는 건물로 건물 안에는 천오백 기의 관음상을 봉인하였다고 합니다. 앞쪽에는 낙산사 칠 층 석탑을 본따 새로 지은 탑이 있습니다. 다음에 가보실 곳은 낙산사의 상징인 해수관음상입니다.
절 끝자락에 위치한 거대한 관음불상인데요. 만들어진 천구백칠십칠 년까지만 해도 동양 최대의 불상이었다고 합니다. 관음상은 왼손에 감로수병을 받쳐들고 오른손은 천의 자락을 살짝 잡고 있으며 미간에는 백호를 박아 온누리에 퍼지는 자비의 광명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높이는 십육 미터이고 둘레는 삼 미터입니다. 화강암으로 만들어졌으며 불상 조각의 일인자인 권정학님께서 조각했다고 합니다. 크기만큼 공사 기간도 상당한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다듬기 시작해 육 년 육 개월 만에 완성되었습니다. 의상대사와 그 제자들에 의해 화엄사상은 신라사회에 널리 확산되었고 신라 하대에는 전국 곳곳에 화엄종 사찰이 세워졌습니다. 그 가운데 부석사, 화엄사, 해인사, 범어사 등은 오늘날에도 대찰로 이름이 높습니다. 또한 의상의 제자인 표훈에게 화엄사상을 배운 김대성이 화엄의 세계를 형상화하기 위하여 불국사와 석굴암을 세웠으니 낙산사의 역할은 매우 특별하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화엄의 가르침은 서로 대립하고 항쟁을 거듭하는 국가와 사회를 정화하고 사람들의 대립도 지양시킴으로써 마음을 통일하는 데 중점을 두는데요. 중국이나 우리나라와 같은 전제왕권 국가의 율령 정치 체제를 정신적으로 뒷받침하는 큰 구실을 담당하였다고 합니다. 관음전을 보면서 석굴암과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요. 낙산사의 관음전이 석굴암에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석굴암의 과학적인 구조가 낙산사의 관음전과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관음전의 창문을 통해 해수 관음상이 보이는데 서서는 보이지 않고 자세를 낮춰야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중사리탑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공중사리탑은 진신사리를 봉안한 사리탑으로서 현재 보물 제천칠백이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오 년 대형 산불로 낙산사가 소실되었을 때 공중사리탑도 손상을 입어 이천육 년 해체 보수하던 중 부처님 진신사리를 비롯한 사리장엄구가 출현되었습니다. 조선시대 중기인 천육백구십이 년에 석경 스님 등이 대원을 발하여 세웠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육백칠십일 년, 약 천오백여 년 전 의상대사가 창건한 낙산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종교의 개념을 떠나 불교는 우리나라의 소중한 역사이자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지루하셨을 텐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불교는 하나의 종교라는 인식으로 국한시키는 것보다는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찬란한 역사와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팔만대장경 등은 우리나라의 소중한 유산인 것처럼요. 영상을 제작하면서 저도 덕분에 좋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부족한 부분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관광통역안내사 선익이었습니다.